네.
아직도 안 끝났어? 10시 다 돼가는데. 아까 갑자기 또 백스핀 늘어났다.
맞바람 때문에 252, 230으로. 나는 백스핀 죽일. 아, 뭐야? 또 닮았어.
와. 그러니까 아예 그 움직임 자체가 잘 안 되나 봐. 예? 그 손짓이 뭐죠?
실망하지 마세요.
아, 뒤에 했는데.
다음에 잘하면 돼요.
살았어. 아, 꼬달 맞지?
<laughs> 나무가 자꾸
아, 꼬달 맞냐 이거?
자꾸 나무가 왜? 와. <laughs> 와. 저거 안 맞게 설정돼 있네. 저 정도면.
러.
아, 레전드는 레전드잖아.
아,
방향이 왜 이래?
아.
<laughs> 아니, 한숨 소리가.
아. 내일 맞잖아.
아니야, 진짜.
아, 너무 세다.
와, 뒷땅 깠는데 이 정도야?
너무 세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옆라인데 이거.
두 클럽? 뭐 거의 두 클럽 이상일 것 같은데?
진짜 더블 파는 거 아니야? 말 같잖아 인마. 딱 봐도 말 같잖아. 2.2도인데 인마. 들어가겠냐?
힘도 약해?
힘을 떠나서 2.2도인데 그걸 보고 하냐? 2.2도인데?
아, 일부러 이 새끼 입 털기 전에
너무 짧다. 너무 짧다. 아, 잘 봤는데 이거. 잘 봤는데.
컨시드도 못하는 게 나한테 훈수질하는 게 나 킹받네.
아, 너무 짧다 이거.
<laughs>
아.
다행이네.
나 더블 안 했어.
잘했네.
아, 연장 갔네 얘네. 오.
뻥커니?
벙커 전.
아, 야, 왼쪽으로 잘 갔으면 통 가볍게 했겠다.
맞네? 짧네? 티 맞았어. 이거 위에 맞았어, 위에.
골스가 좀 짧잖아.
아, 위에 맞았어.
65는 쳐야 된다니까. 살면 됐어.
아, 위에 맞았어.
골프 여신님이 계시나 봐요.
아, 위에 맞았어. 아.
떠가지고 좀. 뭐하니?
나와봐, 나와봐. 어? 안 돼. 나 아이언, 나 슬라이스야.
와, 이걸 슬라이스를 치네. 돌, 돌, 돌. 와, 킥으로 또 이걸 살아가네.
오늘 정말 운이 좋은 날이네요.
<laughs> 역겨운 것 봐, 진짜. 와.
아, 개재밌다.
아, 진짜.
왜 안 줬잖아?
아, 여기부터 쳤어, 여기부터.
그래서 잘 갔잖아. 저 넘어서 컸어.
알았어. 아깝다. 와. 와, 역시 까면.
아까운데?
뭘 아까 23도인데 니가.
깠지? 깠지? 그 순간 봤어 내 몸? L 1.1도인데?
뭐라고?
L 1.1도인데 왜 들어?
가깝잖아. 진짜네.
아, 이글을 1점 치네.
역경 요새 많이 늘었다. 어? 뭐야, 왜 이렇게 짧아?
아, 진짜.
오르막이다. 일단 오르막이고.
들어?
안 좋은데 오히려?
여기는 페이드가 더 좋았지.
아, 그게 왜 자꾸 옆으로 페이드 나다가 약간 슬라이스 같은 거 나다가 왜 자꾸
내가 보여줄게. 페이드.
들어. <laughs> 바깥쪽 위에.
와.
바깥쪽 위 맞음.
나이스 페어웨이.
잘 지켰다.
나 페어웨이 되게 오랜만에 가는 것 같은데?
응?
오르막이잖아.
오르막, 오르막 얼마 없어? 오르막이다.
오케이.
드로우는 예상 못했는데?
그러니까 바람도 이쪽인데.
와, 근데 바로 멈추잖아.
옆라인이죠? 잠깐 타임. 타임. 아, 나 지금.
아니 진짜 일부러 한 게 아니야. 아, 진짜 억울해.
야! 와, 오케이! 세이브 성공! 오케이. 오케이.
아, 셌다. 아, 셌다.
야, 여기 타면은 좀 많이 갈 줄 알았는데.
5개. 어떻게 하나를 못 넣냐 근데.
어? 아, 아마추어다.
에휴.
세이브 했잖아. 너 토나 세이브 했어. 너 이 페이스면 30 오른쪽.
레디.
하루 5세이브를 해버리네.
아니, 두 경기, 두 경기.
아, 두 경기구나, 두 경기. 더블 헤더인데 5세이브 해버렸으면 레전드.
어. 아씨.
434, 534. 안 그래, 내가 그런. 아, 깎여 맞았는데. 야, 4,500은 이거 큰일 났다. 200은 가? 오케이, 200은 가. 남은 게 200이야?
딱 절반, 절반 딱 하는 내리막이네.
아, 내리막이네? 내리막이야?
응.
어? 과하게 내리막 있나?
오케이, 이렇게 하자.
LL 좋아요. 근데 러프네 너?
이렇게 하자, 야. 어?
러프야. 와.
누가 러프야?
와.
누가 러프야, 씨발아?
와, 진짜.
누가 러프인데? 좋다. 좋다. 오, 딱이다. 핏발이다. 백스핀 딱 좋다.
오! 오!
잠깐만.
이야.
이거 솔직히 잘 못 맞아, 근데 코스 오늘은.
네. 왼쪽으로 똑바로 돌았다.
야, 바로 왼쪽인데?
살았어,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왼쪽 7도로 당겨버렸네.
그래, 이겨야 된다고. 야, 야, 야.
뒷땅 컨트롤 지렸다. 와, 심지어 내가 아예 안 받네.
잘 맞췄어요.
아, 이거 왼쪽, 왼쪽, 왼쪽.
이거는 약간 태우는 각이었는데?
컨시 보기. 레디.
아유, 아마추어 새끼, 씨.
컨시.
아유, 아마추어 새끼. 나는 프로다. 너 아마추어.
아니, 공이 그냥 왼쪽으로 갔어.
왼쪽 쳤으니까 왼쪽 왔지?
아니야.
왼쪽 쳤으니까 왼쪽 왔지?
저 굴곡 때문에.
왼쪽 쳤으니까. 아, 짧다, 짧다. 짧다.
아, 왜 우측이를 많이 갔을까? 거리 맞잖아.
허? 에이구.
개큰데?
에이구, 에이구.
러프.
에이구. 거리감이 없구나, 너는. 야, 이게 땡겨지네.
잘 쳤다. 잘 쳤는데 좀 땡겨서 아쉽네.
이게 땡겨지네. 왜 몸을 왜 못 멈추지?
손이 탕 튕겨나가는 그 느낌을.
그러니까 몸을 멈춰. 아,
쳤어요.
좀 짧네. 아.
두꺼 반. 두꺼 반.
네. 아마추어네. <laughs> 아마추어 맞네.
너무 아마추어.
그냥 본대로 가는 것 같은데?
아, 까비.
나올 뻔했다. 근데 위험했다. 위험했다. 4, 5, 3, 4.
짧다.
아, 이거 근데 3. 오, 내리막 개쩌는데?
봐봐. 짧은 했지?
죽었는데?
아니야, 스핀 별로 없어. 백스핀 많아, 백스핀 많아, 백스핀 많아, 백스핀 많아.
죽었는데? 죽었는데? 아, 죽었다. 아, 이미 나가는데? 이미 나가는데?
나갔네. 백스핀 많았는데 바람이 세네.
방향을 조절해서 샷하세요.
아니?
바람이 5가 넘나?
아, 급했어.
오른쪽으로 안 주는데 제발. 오케이.
죽진 않네.
많이 땡겨서 좋았다. 페어웨이를 못 가?
야, 바람이 이렇게 센데, 씨. 진짜 딸순이 다 됐다. 내리막 30에서 190 친 거랑 똑같대. 와. 똑같이 쳤는데?
한 번 더. 이건 스핀이 더 많네. 오.
왼쪽으로 3개 돌림. 두 개인가 3개 돌림.
까비. 야야야야.
잘 맞는데? 근데 뭐 왼쪽은 어쩔 수 없나 보다. 애매해?
아, 백스 많은데 왜 안 내려와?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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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잘 쳤다 아니에요? 잘 쳤다. 잘 쳤다 아니에요? 아, 백스핀이 없네. 캐리가 커. 개못 쳤네.
와, 약하다.
그냥 본대로 가는데?
임팩트 개 좋았어. 정가운데 맞다.
똑바로 가네? 똑바로가 좋은 겨.
과감함이 없었어. 너에겐 과감함이 없었다.
하나만 더 돌릴까? 이제 3개 남았나요? 5, 3, 4.
여기서 길어지네. 내리막이네.
그냥 니말
어? 꼬다리
여기서 살아요?
죽어요.
아, 차라리 좀만 더 컸으면 갔는데 살았는데.
나 멀리 했나 보다.
방향을 조절해서 시작하세요.
근데 L은 똑바로인데?
어휴, 씨발 깜짝이야. 살았다.
죽었는데?
까비.
괜찮아요. 스코어 생각하지 말고 스윙에
역시 my friend.
야, 어디만 완.
집중하세요.
아, 어디 맞는 거야 이건 또.
T, T, T.
비 맞았어?
T 맞지?
아, 똑바로 가잖아.
떴잖아.
이러면 나 엄청 힘든데.
350에 러프 쉽지 않긴 해.
아니야, 360 될걸? 페어웨이다. 정가운데다.
잘 쳤다 진짜. 땡겼네. 그래도 땡기긴 하네.
아, 우드 저거 무서운데. 아, 이거 왼쪽 갈까 오른쪽 갈까. 이제 오른쪽에 확실히 확률 높단 말이야. 오, 이거 버려.
어? 죽었는데?
알았어.
아, 살았다. 와, 살았다.
버려.
이게 오히려 정배야. 이게 LR.
버려.
러프.
버려.
나한테 뭐
어, 씨발.
<laughs> 미안하다.
내가 깔 줄 알았는데.
안 깠어.
그러니까 낮게, 낮게.
아, 낮게. 오늘 이거 뜨질 않아. 안 떠 아예.
그래서
어?
아야, 일어났어.
아, 너무 많이 땡긴다.
일어났어.
근데 팔도 땡기는 건 진짜 심하다. 아,
러프.
아이고. 아, 후드를 어떻게 쳤지 내가?
뭐야? 아, 야, 다 이렇게 친다.
내가 아까 맞춰볼게. 피칭.
정확해.
피칭 데이터 800.
어? 아, 800 사이드?
R800. R800. R800.
아, 씨.
아, 너무 약한데? 됐네? 어이씨.
잘했네.
더블 보기. 레디.
프로 까마? 프로 까마?
아, 아마추어네.
<laughs> 아, 애매했다.
컨시.
아, 아마추어야. 이거 무조건 짧았어. 따따를 갑자기 연습을 해버렸네.
아, 내리막이면 아니면 170, 180?
성지다, 야. 길다, 이거. 잘 맞았다. 아, 왼쪽 돌렸지, 너.
슬라이스 안 났어. <laughs> 슬라이스 안 났어.
<laughs> 아, 잘 맞았는데.
아, 슬라이스 안 났어.
개똑으로 갔어, 그냥. 이 정도면 개똑이야.
아, 나 슬라이스 났어야 되는데, 이거. 아.
볼스 컨트롤 완벽했다, 진짜.
아, 얘 친구도 왼쪽이래요.
아, 6번인데?
왼쪽이래, 왼쪽. 클리터네, 클리터.
볼스가 왜 이래? 뭐야, 나보다 너 더 지나갔구나, 위로.
아, 컨시드인데? 많이 봤네. 약재고.
프로다, 프로다. 많이 봤어. 조금 많이 보는 거. 이게 두 클럽은 이상은 생각보다 오히려 조금 내가
아, 두 클럽에서 그냥 살짝 써보던가. 두 클럽. 너무 못 봤는데?
아, 비볐어 채를.
와, 진짜 싹 아마추어다. 오, 나가는 것 봐, 싹 아마추어.
아쉽네요. 그림이 어려운 것 같아요.
어? 파스에서 퍼터를 두 번 해.
레디.
야, L 4.5도가 들어간다, 야, 씨. 바빠. 라스트.
와, 이건 무조건 내리막이겠다.
와.
안 보이네.
보여, 보여, 보여. 우측으로 오는데. 오, 들어놨다. 오, 들어놨다. 드디어.
이게 내 한계야.
마콜.
<laughs> 이게 내 한계야.
0점이면 너한테 들어 맞아. 맞아. 그게 맞아.
진짜 내 한계야 이거.
잘 쳤어.
1도 이상 안 나오더라고.
나도 올리고 쳐야 돼.
나왔어, 나왔어. 0.1. 0.1.
너랑 비슷하다. <laughs> 캐릭터. 너랑 거의 비슷한데?
0.1 나왔어. 0.1 나왔어. 와, 뒤로 나왔어.
아, 다행이다.
뒤로 나왔어.
대신 볼스발로 좀 많이 나갔네.
자. 오? 오? 바람? 바람?
진짜 잘 쳤거든?
바람?
어, 뭐야? 커? 나 8번 쳤는데?
바람?
8번 쳤네?
아, 꺼져. 나와. 아이씨. 아, 이걸 또 뭐?
이거를 섭섭해버리네.
레디?
개못 쳤다, 와.
어? 어? 후주님 또 오세요?
미친놈인가? 발언이.
우측으로
아, 멘탈! 아, 좋아요.
보기.
아, 좋네.
스코어 카드에서 라운드 분석을 확인해 보세요.
잘한다.
오세이브 하죠.
아, 씨. 나 세이브 0이네.
와, 나도 아니야. 너 한 나 두 번 했어, 세 번인가.
아, 너도 있긴 있었구나, 참.
어.
아, 마지막에 그 3퍼트, 씨. 퍼팅 개못.